안녕하세요. 자, 엄마 조심하고. 자, 오늘은 바로 바로 죽여준다는 석시연 묻힌, 네, 이런 콘텐츠가 바로 저희 혀니유니TV입니다. 네, 너무 신나죠? 저랑 같이 놀아볼까요? 네, 너무 오늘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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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프고 좋은 보통 목요일입니다. 네, 너무 좋고 슬프죠? 네, 너무 좋고 슬프다는 앵그리란 not bad이라는 보통 한 줄이 있었습니다. 말의 주인공이 되어볼게요. 네. 네. 종이 하나 꺼내볼까요? 꺼냈습니다. 연필도 한 개 잡사 모아주고요. 볼펜으로 해버렸어요. 일단 그냥 괜찮고요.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러분 안녕. 인데 혀니유니TV입니다. 네, 저희 프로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야 할 게 있어요. 뭐냐면 저희가 또 원래 현이랑 유니랑 하려고 했어요. 여기에 예정 하라 했는데 14일이 걸려야 했어. 근데 빨리 유튜브를 하고 싶으니까 이걸 안 하고 이걸 하면은 14일 안 기다려도 된다. 유튜브 요청이 돌아와서 유튜브에서 혀니유니TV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. 네. 이게 더 유튜브입니다, 여러분. 저희는 그냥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닙니다. 유튜브 이걸 그냥 한 게 아니에요. 저는 그냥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또 그냥 하려고 하고 또 그냥 뭐 기쁘게 이런 걸로 시작을 하니까 또 혀니유니TV가 제법 쉽지 않다. 유튜브가 또 쉽지 않다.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네. 이게 너무 쉽지 않다는 게 아니고 그냥 거의 쉽다는 거죠. 맞아요. 근데 이 그냥 쉽다는 게 그냥 엄청 많이 쉽다. 엄청 많이 쉽다. 이렇게가 말이, 이렇게 한 사람들은 말이 안 돼요. 저희는 안 해요. 이런 말이 너무 많이 쉽지 않다가 아니라 네, 50% 50%예요. 이게 저희 목표입니다. 네, 저희가 계속 열심히 올리자. 110, 200 구독자 많이 가보자. 동영상은 그냥 205개, 쇼츠는 엄청 많이, 10,000개 이렇게. 동영상이 더 많지가 않고 쇼츠가 더 많을 거예요. 네. 저희는 그냥 쇼츠 유튜버여서, 네. 동영상은 그냥 서비스로 하는 거고요. 원래 동영상이 많아야 할 것 같은데, 근데 저희는 쇼츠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저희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